아, 진짜 맛있겠다. 배고파.
나도.
와, 와.
와이라루.
와 이라노, 와 이라노.
와이라루.
띵똥.
안녕호세요. 여기 있다.
아, 여기 추러스 집이구나.
여기야.
와, 바로 코앞에 있었는데 지금까지 몰랐어.
Buenas. Pues queríamos dos chocolates, un cafecito así americano, o sea, un...
다 먹었어? 맛을 하나 봐.
아, 사랑. 사랑?
진짜 맛있어 보여. 이거 스페인식 추러스?
먹어보자. 근데 일단 그 말라가에서 제일 유명한 추러스집 있잖아. 우리가 갔던데.
응.
거기보다 여기 무거워. 이거 무거워. 조금 두꺼운가 봐.
아, 그래? 그렇구나.
좋아. 예, 거기 더 맛있어.
진짜로?
어.
커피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맛있어?
진짜 맛있다. 근데 진짜 그 말라가 제일 맛있는 추러스 집이 더 맛있어.
맛있어? 그치.
여기가 맛없다 이거 아니고 여기
어, 그치. 그냥 거기 더 맛있다.
근데 이거를 스페인 사람들이 아침으로 먹는다는 게 약간 충격이다.
아,
이게
아침 식사의 개념이 한국이랑 스페인이 완전 다르지.
이거 완전히 기름에 튀긴 진짜 기름 덩어리인데 먹으면 입에 기름 다 묻고, 근데 그거를 이렇게 단 초콜릿에 찍어서 아침으로 먹는다?
어, 맞아. 어,
진짜 그때 어머님이랑 처음 갔을 때는 잘 안 삼켜지더라, 아침으로 먹으려니까 사실은. 그래서 그렇게 맛있다고 잘 못 느꼈거든.
음, 어,
근데 이제 다른 추러스 먹어보니까 거기가 진짜 맛있었던 거야.
음,
근데 진짜 다 맛있어. 그 우리 축제 때 먹었던 추러스도 진짜 맛있었어.
어, 그치. 근데 다 맛있어. 그치.
그러니까 다 맛있다. 기분 좋다.
직진, 직진, 직진.
<laughs> 현타. 뭐야,
연기를 넣어서.
<laughs> 뭐야. <laughs> 사랑아. 아이고, 재밌었다.
그래서 다음에 이 근처로 오면 계산해 준다고. <laughs> 그래서 지금 그냥 ATM 갔다 온다고.
그랬어?
근데 안 괜찮다고 그냥 다음에 오면 6.5유로.
어, 어, 그래.
별로 안 비싸.
집 바로 앞에서 이런 걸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재밌어. 아, 여기 감자 파는 데 보세.
85센트.
85센트?
1kg.
감자 1kg에 85센트?
응.
그럼 얼마야 도대체? 1,000원 정도야?
1,100원?
어, 배 아파 죽겠어.
이렇게 간식으로 먹어야 되나 봐. 아침 식사로 먹지 말고.
됐다.
됐어.
이제 다 나왔다.
그래.